말 더듬이는 오랫동안 연구되어 온 주제로 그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학설이 존재합니다. 일부는 말 더듬이를 유전적 요인으로 설명하기도 하고 또 다른 이들은 누군가가 말을 더듬는 모습을 보고 따라하다가 같은 증상을 겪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어린 시절의 언어적 학대, 즉 비난이나 꾸지람, 다그침 등이 말 더듬이를 초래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가설들을 검증하기 위해 1939년 미국 아이오와 대학에서는 이 몬스터 실험이라는 충격적인 연구가 수행되었습니다. 이 실험을 주도한 웬델 존슨 박사는 심리학자이자 언어치료사였으며 자신 또한 평생을 말 더듬이로 살아온 인물이었습니다. 존슨 박사는 말 더듬이의 원인과 그 형성 과정을 이해하고 말 더듬이가 학습되는 것인지 확인하려 했습니다. 실험의 목적은 말더듬이가 없는 아이들에게 그들이 말더듬이라고 믿게 함으로써 말더듬을 유발하고 반대로 말더듬이 있는 아이들에게는 그들이 잘 말한다고 확신시켜 말더듬을 멈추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연구진은 실험을 통해 다음 네 가지 질문에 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말더듬이라고 불렸던 사람들에게서 그 말더듬이라는 꼬리표를 제거하면 그들의 언어 유창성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 이미 말더듬이라는 꼬리표가 붙여진 개인에게 그 꼬리표를 인정하면 그들의 언어 유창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정상 화자라는 꼬리표가 붙여진 개인에게 그 꼬리표를 인정하면 그들의 언어 유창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정상 화자로 여겨졌던 사람에게 말더듬이라는 꼬리표를 붙이면 그들의 언어 유창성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 이 연구의 목표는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 말더듬이의 원인과 언어 유창성에 대한 labeling의 영향을 탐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실험은 석사 과정생인 메리 튜더에 의해 진행되었으며 아이오와 고아원을 반복적으로 방문하며 실시되었습니다. 피험자는 5세에서 16세 사이의 고아원 어린이 22명이었는데 이들 중 10명은 원래 말을 더듬었고 12명은 말을 더듬지 않는 아이들이었습니다. 피험자와 고아원 직원들은 튜더의 연구 의도를 전혀 알지 못했고 단지 이것이 언어치료 세션의 일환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심사위원은 아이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각 아이의 말을 듣고 1점, 나쁨에서 5점, 유창함 까지의 척도로 등급을 매겼습니다. 그 결과 이전까지 말을 더듬지 않았던 그룹의 6명은 말을 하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게 되었고 학업에도 어려움을 겪으며 스스로를 고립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이제 실험의 내용을 간단히 설명하기 위해 각 그룹의 이름을 임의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A. 말더듬이 그룹, B. 유창한 말하기 그룹. 우선 말더듬이 그룹 A에 속한 10명의 아이들을 다시 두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룹 A씨의 말더듬이 5명에게 너는 말을 잘한다. 더 이상 말더듬이가 아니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너는 곧 말더듬을 벗어날 거야. 지금보다 말을 더 잘하게 될 거야. 잠깐 지나가는 시기니까 다른 사람 말에 신경 쓰지 말아라 라는 격려와 함께 긍정적인 암시를 받았습니다. 이들은 원래 말더듬이었지만 실험에서는 정상으로 간주되는 대상입니다. 그룹 AD의 말더듬이 5명에게 너는 말을 잘 하지 못한다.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심하게 더듬는다는 말을 듣고 전통적인 언어 치료를 받도록 했습니다. 이들은 말더듬이이며 실험 과정에서도 말더듬이로 간주되는 대상입니다. 그 후 유창한 말하기 그룹 B에 속한 12명의 아이들도 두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룹 BC의 6명의 정상적인 어린이로 너는 발음이 매끄럽고 말을 훌륭하게 잘한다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유창하게 말하는 정상 아동으로 간주되는 대상입니다. 그룹 BD의 6명의 정상적인 어린이에게 너는 말을 끔찍하게 못하는 데다가 이젠 더듬기 시작하는구나. 이를 즉시 고쳐야 해. 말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때에는 아예 말하지 말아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들은 원래 유창한 화자였지만 실험에서는 말더듬이로 간주되는 대상입니다. 이후 말더듬이가 아니었지만 실험 과정에서 말더듬이로 간주된 BD 그룹의 아이들에게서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5세 노마 진표는 두 번째 세션 후 한 달 전에는 자유롭게 말했던 아이가 말을 꺼내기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9세의 베티 롬프는 실험이 끝날 무렵 거의 말하기를 거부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롬프는 대부분의 시간을 눈을 가린 채 보냈습니다. 15세의 헤이즐 포터는 그룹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피험자였습니다. 실험 도중 자신을 훨씬 더 의식하게 되었고 말도 덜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다음 단어를 말하지 못할까봐 두렵다고 대답했습니다. 11세의 클래런스 파이퍼는 단어를 말하기 전에 문제가 생길 것 같다며 불안해했고 소리가 나오지 않고 안에 갇힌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12세의 메리 콜라스케는 점점 내성적이고 신경질적으로 변했습니다. 메리 튜더가 그녀의 말더듬에 대해 친구들이 알고 있는지 묻자 콜라스케는 아니요 라고 중얼거렸고 왜 그러냐는 질문에 그녀와 거의 말을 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2년 후 콜라스케는 고아원에서 도망쳐 결국 소녀 산업학교에 보내졌습니다. 이 실험에서 부정적인 치료를 받은 대부분의 아이들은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으며 일부는 평생 동안 말 문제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 실험이 끝난 지 60년이 지났지만 메리 튜더는 여전히 당시 아이들을 말더듬이로 만들고 그들이 스스로 대처하도록 내버려 두었던 일로 괴로워합니다. 그녀는 고아들의 얼굴은 기억나지 않지만 그 고아원과 내가 하룻밤을 지냈던 곳은 똑똑히 기억나요. 그런 연구를 하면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라고 회상했습니다. 실험이 끝난 후에도 튜더는 세 번이나 고아원을 방문해 자발적으로 후속 치료를 제공하려 했으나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이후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튜더는 해군에 입대했고 1945년에 아이오와로 돌아와 언어치료사로서의 경력을 다시 시작하려 했습니다. 튜더는 실험을 주도했던 웬델 존슨을 다시 만나 도움을 얻고자 했으나 전쟁 이후에 존슨은 차가운 태도로 일관하며 그녀를 무시했습니다. 튜더는 그가 내가 누군가에게 말할까봐 두려워했다는 것이 분명했어요. 라고 회상했습니다. 당시 일부 대학원생들은 이 실험의 윤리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하며 이를 괴물 실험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 실험이 나치의 실험과 비교될 수 있으며 존슨의 경력을 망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튜더는 충분한 긍정적인 치료를 제공하지 못해 실험이 초래한 부정적인 영향을 완전히 되돌리지 못한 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실험의 경험을 바탕으로 학교 언어치료사로 활동했고 84세가 된 지금도 그 실험이 결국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었다고 합리화해왔습니다. 하지만 메리 코를라스케로부터 받은 한 편지는 과거의 상처를 다시 상기시켰습니다. 그 편지에는 철자가 틀린 단어들로 가득했고 튜더를 괴물 과의 나치라 부르며 당신은 내 인생을 파괴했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실험은 출판되지 않아 오랫동안 알려지지 않았으나 2001년 산호세 머큐리 뉴스의 탐사기자 짐 다이어가 세부 내용을 밝혀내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실험에 참여했던 생존자들 중 아무도 자신들이 실험에 참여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후 소송이 진행되어 부정적 강화 그룹에 속했던 7명에게 아이오와주는 평생 동안 겪은 심리적, 감정적 상처에 대해 92만 5천 달러의 보상금을 지급했습니다. 몬스터 스터디라는 별명은 1940년대와 1950년대에 이 실험을 알던 아이오와 대학교 말더듬 연구 프로그램 관계자들에 의해 붙여졌습니다. 이들은 고아들을 대상으로 가설을 검증하려 했던 존슨의 행동에 충격을 받았으며 아이들에게 가한 말이 끔찍했기 때문에 이 별명을 붙였다고도 합니다. 이 실험에 대한 공식 기록은 튜더의 학위 논문이 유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아이오와 대학은 이 사건에 대해 공개 사과하며 당시에는 이러한 실험을 막을 수 있는 안전장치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현재는 인간의 존엄과 안전을 보장하는 정책과 절차를 갖추고 있어 다시는 이런 실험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제2의 괴물 연구를 막기 위해 2014년 이후 대학원생들에게 연구윤리 교과목을 필수로 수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실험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연구의 목적이 아무리 고귀해도 그 과정에서 인간의 존엄성과 권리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공포 미스테리 사건을 들려드리는 지하실이었습니다. 관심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엔 더욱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